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이번 숙어는 had better 숙어인데요. 의미는 뭐뭐 하는 편이 좋겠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실용예문 보시겠습니다. We, 우리는 had better 뭐뭐 하는 편이 좋겠어. 이때 had는 have 동사의 과거형, 불규칙 과거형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유의하실 점은 had를 현재 시제로 바꾸어서 have better 라고 쓸 수가 없습니다. 이 자체가 숙어이기 때문에 had를 현재 시제인 have 동사로 바꾸면 안 되고요. 또 앞에 주어가 삼 인칭이라고 해서 has 동사로 바꿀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we had better, 우리는 뭐뭐 하는 편이 좋겠어. 그리고 또, 또 유의하실 점은 had better 뒤에는 꼭 동사 원형을 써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take a taxi 하면 택시를 타다. 그래서 전체적인 의미는 we had better take a taxi. 우리는 택시 타고 가는 게 낫겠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숙어는 hit on 이라는 숙어인데요. 의미는 생각 등이 떠오르다 또는 갑자기 생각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실용예문 보시겠습니다. I, 나는 hit on, 이때 hit는 동사 원형 그리고 과거형이 동일하고요. 이 hit는 여기에서는 과거 시제, 즉 과거형으로 썼습니다. 과거형으로 쓰였고요. Hit on, 떠올랐다. A good idea, 하나의 좋은 생각. 그래서 전체적인 의미는 I hit on a good idea. 좋은 생각 하나가 떠올랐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숙어는 a piece of 라는 숙어인데요. 의미는 한 조각의 또는 한 개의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실용예문 보시겠습니다.
I 나는 ate, 이때 ate 하면 eat, 먹다라는 동사의 불규칙 과거형이 되겠고요. 그래서 나는 먹었다. A piece of 뭐뭐 한 조각 또는 한 조각의 your cake, 너의 케이크를. 그래서 전체적인 의미는 I ate a piece of your cake. 내가 네 케이크 한 조각 먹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숙어는 pick up 이라는 숙어가 되겠고요. 의미는 차량으로 데리러 가다 또는 차량으로 마중 나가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실용예문 보시겠습니다. I 나는 must 해야 한다. 이때 must 하면 의무를 나타내는 조동사 뭐뭐 해야 한다. 그래서 must 뒤에는 꼭 동사 원형을 써 주셔야 하고요. 즉 must pick up 데리러 가야 한다. 마중 나가야 한다. My mom 나의 엄마를 at one 이때 at 뒤에 숫자를 써주시면 몇 시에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의미는 I must pick up my mom at one. 한 시에 엄마 데리러 가야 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숙어는 look like 라는 숙어가 되겠고요. 의미는 뭐뭐 할 것 같다 또는 뭐뭐처럼 보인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실용예문 보시겠습니다. It, 이때 맨 앞에 있는 it은 날씨를 나타내는 비인칭 주어가 되겠고요. 그래서 따로 해석을 그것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Looks like, look like 이때 look 뒤에 s를 붙인 이유는 앞에 주어가 삼 인칭 단수 현재 세 가지 조건을 만족하기 때문에 그 뒤에 오는 동사 꼬리에는 s를 붙여주시고요. 그리고 like는 좋아하다 라는 뜻이 아닙니다. 이때 like는 뭐뭐처럼 이라는 전치사로 쓰였고요. 그래서 like는 전치사로도 쓰입니다. 그래서 like 뒤에는 꼭 명사를 써 주시고요. 이때 like 뒤에 rain, 비라는 명사를 썼습니다. 그리고 soon 하면 곧, 즉, 전체적인 의미는 It looks like rain soon. 곧 비가 올 것 같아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숙어는 neck and neck 이라는 숙어고요. 의미는 막상막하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실용예문 보시겠습니다. The games, 이때 games는 game is의 줄임말이 되겠고요. 즉, 그 경기는 is neck and neck. 원래 neck 하면 목, 신체 일부의 목이라는 뜻을 가진 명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목과 목, 원래 이 숙어는 경마 경주에서 유래가 된 숙어로서 앞서 나가는 목과의, 그러니까 말과의 목 길이 차이가 근소하다. 그러한 뉘앙스에서 어, 나온 숙어고요. 즉, neck and neck, 막상막하다. Now, 지금. 즉, 전체적인 의미는 The game's neck and neck now. 그 경기 지금 막상막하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숙어는 both and 라는 숙어가 되겠고요. 의미는 둘 모두 또는 양쪽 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실용예문 보시겠습니다. This is, 이것은 both cheap, 이때 cheap 하면 값이 싼, 그리고 and good, 이때 good 하면 품질이 좋은, 그래서 both A and B 형태고요. 그리고 both 뒤에 cheap 형용사가 오면 꼭 and 뒤에도 꼭 형용사를 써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both 뒤에 명사가 오면 and 뒤에도 명사를 써 주셔야 하고요. 이런 것을 약간 어려운 말로 병렬 구조라고 하고요. 그 병렬 구조를 꼭 지켜주셔야 합니다. 전체적인 의미는 This is both cheap and good. 이것은 값도 싸고 품질도 좋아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숙어는 look up to 라는 숙어가 되겠고요. 의미는 존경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실용예문 보시겠습니다.
I, 나는 really, 정말로 look up to, 존경한다. My parents. 이때 맨 끝에 있는 parents 하면 부모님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꼬리에 s를 붙여서 복수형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엄마, 아빠 라는 의미로 s 복수형을 만들어서 써주시면 되겠고요. 즉, 전체적인 의미는 I really look up to my parents. 나는 정말 우리 부모님을 존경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숙어는 full of 인데요. 의미는 뭐뭐로 가득 찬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실용예문 보시겠습니다. The cup, 그 컵은 is full of, 뭐뭐로 가득 차 있다. Water, 물. 그래서 전체적인 의미는 The cup is full of water. 컵에 물이 가득 차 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숙어는 stay with 라는 숙어가 되겠고요. 의미는 일정 기간 어디에 머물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실용예문 보시겠습니다. I'm staying. 이때 stay 동사 꼬리에 ing를 붙여서 현재 진행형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I'm staying with 뭐뭐에 머물고 있다. 그리고 my aunt, 이때 aunt 하면 이모, 고모, 숙모. 그래서 나의 이모 집에. 이때 유의하실 점은 with 뒤에는 장소를 쓰면 안 되고요. With 뒤에는 사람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I'm staying with my aunt. 나는 이모 집에, 즉 이모와 함께 머물고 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숙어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번 숙어는 뭐뭐 하는 편이 좋겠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Had better, had better, had bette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숙어는 생각이 떠오르다, 갑자기 생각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Hit on, hit on, Hit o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숙어는 한 조각의 또는 한 개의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A piece of, a piece of, a piece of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숙어는 차량으로 데리러 가다, 마중 나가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Pick up, pick up, pick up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숙어는 뭐뭐 할 것 같다 또는 뭐뭐처럼 보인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Look like, look like, look lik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숙어는 막상막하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Neck and neck, neck and neck, neck and neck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숙어는 둘 모두 양쪽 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Both and, both and, both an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숙어는 존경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Look up to, look up to, look up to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숙어는 뭐뭐로 가득 찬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Full of, full of, full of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숙어는 일정 기간 어디에 머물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Stay with, stay with, stay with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실용예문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역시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번 문장은 우리는 택시 타고 가는 게 낫겠어 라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We had better take a taxi. We had better take a taxi. We had better take a taxi. 다음 문장은요. 좋은 생각 하나가 떠올랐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hit on a good idea. I hit on a good idea. I hit on a good idea.
이번 문장은요. 내가 네 케이크 한 조각 먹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ate a piece of your cake. I ate a piece of your cake. I ate a piece of your cake. 다음 문장은요. 한 시에 엄마 데리러 가야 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must pick up my mom at one. I must pick up my mom at one. I must pick up my mom at one. 이번 문장은요. 곧 비가 올 것 같아 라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It looks like rain soon. It looks like rain soon. It looks like rain soon. 다음 문장은요. 그 경기 지금 막상막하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The game's neck and neck now. The game's neck and neck now. The game's neck and neck now. 이번 문장은요. 이것은 값도 싸고 품질도 좋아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This is both cheap and good. This is both cheap and good. This is both cheap and good. 다음 문장은요. 나는 정말 우리 부모님을 존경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really look up to my parents. I really look up to my parents. I really look up to my parents. 이번 문장은요. 컵에 물이 가득 차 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The cup is full of water. The cup is full of water. The cup is full of water. 다음 문장은요. 나는 이모 집에 머물고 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m staying with my aunt. I'm staying with my aunt. I'm staying with my aunt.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